네, 안녕하세요. 엔뷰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트럼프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트럼프가 미국서 생산 안 하면 관세를 매기겠다. 이건 뭐 계속적으로 이어져 왔던 이야기인데, 하나 더 특이한 게 동맹국의 패스트 트랙을 뭔가를 하겠다. 동맹국한테 뭔가 주겠다. 수혜를 주겠다는 건데, 특히 투자를 많이 한 기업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데 특혜를 주겠다. 당연하죠. 당연한 상황인데 이게 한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지 꽤 이 상세하게 나왔을 때 좀 궁금하죠. 그죠? 자, 2차전지 종목들도 뭐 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미국의 공장이 있으면 지금 대단히, 특히 배터리 같은 경우 AMPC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할지 참 궁금한데, 지금 여기 패스트 트랙 내용을 보면 꽤 좋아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이야기한 거는 보통 지금 보면 관세를 25% 정도, 이 퍼센티지도 일괄적인 것 같아요. 원래 있으면 더 25%, 최소도 25% 문제가 있는 거에 대해서 거기에서는 더 올리겠죠. 최소 25%를 매기겠다라는 건데, 오늘 이제 미국으로 수입되는 의약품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거 이제 한국 바이오 기업들, 한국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바이오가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바이오한테도 지금 이 불똥이 튀는 상황이죠. 2차전지만 <laughs> 그런 게 아니고 2차전지는 의외로 좋아질 수도 있겠다라는 거. 자, 바이오 외에 이제 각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 첨단 기술 및 중요한 분야 관련된 미국 기업에 대한 특정 동맹국 및 파트너, 동맹국 및 파트너의 투자를 촉진하기 위한 패스트 트랙 절차를 만들 계획이다. 또 미국에서 10억 달러 이상의 투자를 할 경우 환경 검토를 신속하게 진행하기로 했다. 지금 그러면 투자된 기업과 향후에 투자된 <laughs> 기업과 이거 어떻게 구분할 건지, 최근에 투자한 기업도 있죠. 가령 배터리로 보면 그 LG하고 SK온은 지금 투자를 하긴 하지만 투자가 더 돼 있고, 향후 투자되는 것도 일부 있지만 좀 줄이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 SDI는 지금 스텔란티스 1차 라인만 들어갔어요. 그래서 앞으로 3개가 더 남아있고, 그 다음에 지금 GM도 최근에 이제 D렉 영상들을 이렇게 쭉 보면 장비 설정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획을 늦추지는 않는 걸로 보여요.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앞으로 투자하는 기업 10억 달러니까 1조 뭐 넘죠. 1조 3천억. 이 금액은 넘는다는 겁니다.
이 반도체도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일부 투자가 멈춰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계획이냐 들어가는 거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향후에 지금 증설하는 기업들한테 훨 유리해지는 상황이다. 조금 최근에도 이렇게 뭐라 해야 됩니까? 소급 적용도 해줄 것 같은데 너무 다 끊는다기보다 저기도 보면 중국, 결국 이제 반대적은 중국이에요. 모든 필요한 법적 수단을 활용해 가지고 중국에 관련 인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중국은 당연히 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친중 뭐 이런 거라고 봐요. 관련 인물이니까 중국하고 뭔가를 사업하는 인물, 기술, 인프라, 뭐 의료, 농업, 에너지, 원자재 등 기타 전략적 분야에 투자하는 것을 제한한다. 아, 이거 엄청난 내용입니다. 뭔가가 좀 이제 구체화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자, 여기 보면 반도체, 인공지능, 양자, 생명공학, 극초음속, 항공우주, 첨단제조, 지향성 에너지, 첨단제조라고 되어 있네요. 반도체. 2차전지도 첨단제조로 들어갈 수 있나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적대국에는 홍콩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홍콩과 마카오를 포함한 중국, 홍콩, 쿠바, 이란, 북한, 러시아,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이 포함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업 리스트 뭐 엄청 많은데 대표적인 지금 보면 현대자동차, LG엔솔, 이게 투자가 돼 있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단위가 벌써 뭐 4.3 billion, 삼성SDI, 제너럴 모터스 앞으로 해야 되죠. 3.5 billion. 스텔란티스도 이전에 했고, 스텔란티스도 더 컸던 걸로 기억나는데 8조, 그러니까 1, 2 공장 맞다. 스텔란티스는 또 공장이 두 개가 있죠. 한 개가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8분의 1 정도, 8분의 2 정도 진척된 걸로 보이고요. 제너럴 모터스도 향후에 있으니까 3.5조. 3기, 이 3기가 들어있어서 보니까 요거는 뭐 크지는 않은데, 여기 이제 자동차, 현대자동차 부품이죠. 주가는 영 뭐 안 좋더라고요. 3기 EV, 이것도 어떻게 될지. LG엔솔 당연히 있고, 한화큐셀, 이게 대표적인 기업들입니다. sk온 좀 빠져 있죠. SK온도 향후 투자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또 중요하고, 자, 이 2차전지의 미국 공장의 이제 대표적인 기업으로 많이 올랐었죠. 지금도 뭐 시총이 낮지는 않다고 보는데 엔캠 전해액이죠. 최근에 이제 동화기업 전해액 준공을 했습니다. 미국 공장. 그래서 강한 임팩트를 보여줬고, 지금 이 트럼프 정책과 맞물린다고 하면 이제 추가 앞으로 준공이 완료되는 기업들 주목할 필요가 있죠. 지금 보면 신성 ST, ESS 관련해서 지금 보면 여기에 이제 구체적 일정이 안 나왔는데 25년 원래 가동 예정이었는데 지금 아마 최근 이게 이제 준공이 완료될 것 같고요. 신성 ST도 지금 이 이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넥스틸은 이제 철강 요즘에 이슈가 있어서 이 대왕고래 요것도 이제 미국 가동, 요게 미국 공장이 아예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준공 관련된 건 아니고. 자, 현재 하여튼 2020년 상반기가 몇 년 전에 이제 완료된다고 했었고 지금 가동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종목들 중에 미국 공장이 있고 잘 가동이 된다고 하면 더 좋고, 또 관세 문제가 있으니까, 그리고 향후 이제 투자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최근 이제 그러니까 25년 상반기 내에 이제 준공이 완료되는 기업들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신흥에스이씨. 요 기업도 지금 삼성 SDI하고 공급을 하는 거에 대해서 원래 일정이 24년 11월 가동 목표였거든요. 지금 몇 달이 지났죠. 그래서 아마 이것도 조만간, 그러니까 공장은 거의 완료된 걸로 보이죠. 지금 SDI도 돌아가고 있으니까. 신흥도 꽤 볼 필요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런 기업들이 지금 몇 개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뭐 다 찾아볼 수는 없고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자, 여하튼 이제 백악관에서 21일 트럼프가 이제 이런 내용을 담은 미국 우선 투자 정책 각서 폴리시에 서명을 했다라는 겁니다. 서명이 완료가 되었고, 요거 이제 후속 내용들이 이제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나오겠죠. 조선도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 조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국에서 배를 만들 건지 미국에서 배를 만들 건지 이런 부분도 향후 어떤 이제 이슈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추가로 보면 투자 관련된 내용도 있습니다. 연기금, 뭐 기금들, 사모펀드, 상장 등을 포함한 투자 유형의 제한을 적용하는 방안도 고려할 방침이다. 지금 트럼프 정책들이 보면 상당히 하여튼 공격적입니다. 공격적이고 이게 먹히는가 안 먹히는가로 보면 이전에 보면 조금 안 먹혔었는데 지금도 아직 이게 먹히는지 안 먹히는지에 대해서 판단하기는 쉽지는 않지만, 자, 상하원 장악한 걸로 보면 영향이 이전 1기보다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죠. 그건 당연할 것 같고, 자, 하여튼 제가 전반부에 설명한 2차전지 종목들의 추가 투자 부분, 그리고 지금 보면 추가로 투자되는 부분에 대해서 value chain들도 일부 이동할 가능성이 있겠죠. 뭐 양극재든 음극재든 뭐 지금 전해액도 있고 부품, 자, 모듈, 셀, 뭐 ESS 조립 등 이런 것들도 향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어떻든 오늘 이 트럼프의 패스트트랙은 꽤 한국 전체로 봤을 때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고, K배터리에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